네, 그 아침에 시동을 걸었을 때 알피엠이 올라가는 거하고, 어, 왜 이제 그런 게 올라가는지 제 차를 시공으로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오일이 어떤 형상, 이제 날 추울 때 왜 이제 그 오일이 왜 중요한지. 음, 잠시만요. 에어가 많이 빠져 있을 텐데. 자, 키를 온을 하고 알피엠이 그 지금 날이 추우면은 보시는 것처럼 팔천까지 올라가요. 이게 이제 알피엠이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왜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냐면요. 알피엠이 올라간다는 뜻은 엔진 오일이나 그 실린더 내부가 너무 차갑기 때문에 그거를 열을 강제로 올리기 위해서 오일을 빨리 녹이기 위해서 이제 그 이제 알피엠을 강제로 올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상사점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알피엠이 이제 그 맞으면은 어 이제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면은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
아니요. 그 알피엠이 이제 그 상사점이 어느 정도 일찍 맞으면은 어 그 아침 이 상사점이 일찍 이제 그 맞고 부드러워지고 오일이 부드러워지고 상사점이 맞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알피엠이 이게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떨어져요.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니들은 빨리 날 쫓아오게.
그러니까 오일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분도 안 됐는데 지금 알피엠이 육천, 그 저기 팔천에서 칠천으로 떨어지잖아요. 이게 알피엠이 빨리 떨어지면 빨리 떨어질수록 오일이 그만큼 부드럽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오일이 부드러우니까 그만큼 빨리 녹으니까 얘가 그만큼 기름을 빨리 쏘-, 많이 쏠 이유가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알피엠이 빨리빨리 떨어지는 거거든요. 아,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추운가 봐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천까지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. 칠천까지 떨어지고, 그러니까 오일이 뻑뻑하면은 그 광유 계열이나 인전 그런 오일 같은 경우에는 좀 이 알피엠이 떨어지는 속도가 되게 느려요. 그래가지고 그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저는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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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얀색으로 변했거든요.
보시는 것처럼 일 분도 안 됐는데 지-, 지금 칠천까지 떨어졌잖아요. 아까 전에 구-, 팔천에서. 이게 굉장히 큰 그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만큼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이제 후진기어를 넣을게요. 그러면 이제 창문을 열고, 원래 이제 후진기어를 넣으면 소리가 그 아침에 이제 날이 추우니까 좀 소리가 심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만큼 오일이 있으니까 소리가 안 난다는 얘기거든요. 오일이 없으면은 소리가 좀 심하게 나겠죠. 차카닥하고 쇠, 쇠에 이제 기아에 이제 오일이 없으면은. 근데 보시는 것처럼 유막 형성을 하고 있으니까 소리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쇠에 소리가 난다는 얘기는 그만큼 오일이 없다는 얘기거든요. 예, 바로 녹색으로 변하죠. 차, 그 상사점이 맞으니까. 보시는 것처럼 이제 출발을 한 거예요. 오토예요. 네, 지금 오토로 놓고 변속하는 거거든요. 지금 단수가 십 단입니다. 십 단. 지금 카메라, 카, 카메라가 안 좋아갖고 보시는 것처럼 변속이 부드럽게 차가 나가는 게 부드럽게. 그러니까 그 대오일하고 미션 오일을 주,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냥 많으신데, 그러니까 엄청나게 중요해요. 연비나 뭐 여러 가지 그, 그 하는데, 그래서 세팅이 보신 것처럼 이제 부드럽게 이제 이렇게 넘어가 주는 게 정상이거든요. 근데 이제 날이 추우니까 오일이 얼어요. 그러면은 진짜 안 나가요, 무겁게. 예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오토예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. 예, 변속 충격 없고 변속 부드럽게 넘어가고, 그러니까 엔진이 열이 안 받았는데 아까 전에 유-, 지금 시동 걸고 바로 가는 거예요. 예열 없이. 그러니까 오일이, 그러니까 예열하는 이유는 피스톤 링구나 이런 데 오일이나 이런 게 잘 퍼지기 위해서 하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새 차 사가지고 지금까지 예열이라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예열을 안 해도 그만큼 훨씬 나으니까. 그래서 안 해봤, 안 했는데, 지금도 라-, 가스가 안 나오니까 그만큼 라이너나 이런 데 손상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그냥 보시는 것처럼 부드러워요. 그냥 리타더 걸고 이런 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육 단, 팔 단 되게 자기가 알아서 잘 변속을 해요. 그러니까 오토로 못 다니는 이유는, 매뉴얼로 다니는 이유는 변속이 진짜 시원찮아서 그러잖아요. 마음에 안 들어서. 근데 그만큼 오일이 이 다른 부분이 서포트를 못 해주니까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부드러운 게 얼마큼 이 날이 추운데 얼마큼 이전 오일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날 추울 때 이 정도 효과를 보-, 발휘를 해야 되는 거고, 날이 더울 때도 오일이 효과를 발휘를 해야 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광유 계열 같은 경우에는 절대 이게 안 되거든요. 오토로 하는, 오토로 다니는 겁니다. 오토로.